안녕 친구들. 오늘 5월 19일 아침 믿음의 길잡이 같이 시작해 볼까요? 오늘 같이 볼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 제목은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같이 말씀 읽어보아요. 한밤중에 바울은 마케도니아 사람이 서서 마케도니아로 와서 우리를 도와주시오 라고 간청하는 환상을 보았습니다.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확신하고 즉시 마케도니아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아멘. 바울은 선교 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다음 여행을 어디로 갈지 정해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바울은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어떤 마케도니아 사람이 바울에게 마케도니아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고 간청하는 환상이었어요. 바울은 이 환상을 본 뒤 성령님께서 자신을 마케도니아로 부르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그곳으로 갔어요. 환상을 통해서든 영적 직감을 통해서든 여러분은 성령님께 인도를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인도를 받고 행동하는 것은 우리 친구들의 몫이에요. 자동차 운전대를 내가 잡고 있는 거라고 배웠죠? 여러분의 인생의 운전대는 여러분이 잡고 있어요. 성령님께서는 옆에 앉아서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시고 돕는 역할을 하세요. 바울은 성령님께 마케도니아로 가라는 인도를 받았고 그 인도대로 짐을 꾸려서 마케도니아로 출발한 것은 바울의 결정이었어요. 인도를 받았다고 저절로 그 일이 이루어지길 앉아서 기다리고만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인도받은 대로 일어나서 움직이세요. 성령님의 음성을 무시하지 마세요. 음성을 들었다면 즉시 그대로 행동하세요. 자, 오늘 고백의 말씀 함께 해볼까요? 함께 고백해요.
나는 행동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나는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아요. 성령님의 음성을 들으며 바로 행동할 거예요. 아멘. 우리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그대로 행동에 옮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자, 그럼 내일 아침에 또 만나요. 안녕.